최고다. 이따가 저기 아저씨한테 아이스크림 달라고 그래요? 네. 자, 그만. 자, 수고들 했고요. 여러분들 기록은 여기뿐이 아니라 다음 행사장이 여수예요. 여수에서도 또 여수의 여러분들 같은 친구들의 기록이 있을 거고, 그 다음에 강릉이에요. 그래서 이 녹색에너지 체험전에 어떤 기록이 남을 거고, 자, 이제부터 저 조형물에 대해서 선생님이 작업을 했잖아요. 간단한 설명을 해드릴 거예요. 이거 갖다가 일반적으로 뭐라 그러면 작가의 대담이라고 해요. 그리고 거창한 거 말고 저 조형물이 어떻게 해서 만들어졌고 앞으로 어떤 식의 기능을 할지 그에 대해 설명을 듣고 싶은 친구들은 선생님 따라서 저 조형물 계단 쪽으로 오면 돼요. 그럼 내가 알려드릴게요. 알겠죠? 자, 다들 각자 체험할 거 하시고요. 조형물에 대해서 궁금하거나 이야기를 듣고 싶은 친구들은 저 앞으로 모이면 돼요. 자, 카메라 쪽.